도대체 뭐냐 너?
네 트렁크에 있던 짐들도 내가 다 빼돌려놨어.
원하는 게 뭐야?
그래, 내가 훔친 거 맞아.
알아. 씨발 나도 다 안다고.
내 부탁 하나만 들어주면 그거 다 얌전히 돌려줄게. 나 여기 살려고. 부하로 좀 받아줘.
뭐?
밖에 나가봐야 위험하고. 여기가 좀 마음에 들었거든? 그렇다고 이 돼지우리에서 같이 살 수는 없으니까. 일 층에 빈집 하나 있다며?
너 뭐 제정신으로 하는 소리냐?
돌려준댔잖아. 이제 이게 우리 자본금이야.
무슨 자본금? 이 씨발 진짜 또라이냐?
여기 시장이잖아. 우리도 이걸로 장사 한번 해보자고. 어차피 이거 도둑 맞은 걸로 돼 있는 거 아니야?
씨,
내가 이 통조림 두 달 안으로 열 배 불려줄게. 싫어?
내가 널 어떻게 믿냐?
이거면 돼. 내가 이 통조림 두 달 안으로 열 배 불려줄게. 곧 있으면 장마가 시작될 거야. 그때 제일 필요한 게 뭐겠어.
씨. 그래. 나도 모르겠다.
잘해보자. 대장.